자, 얘들아 이제 반갑다. 오늘 드디어 12강이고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지수 함수에 대해서 다 배웠어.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로그 함수에 대해서 배울 차례니까 여러분들 교재 보면 70페이지부터 자, 이 로그 함수라고 하는 것은 지수 함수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 그래서 앞에 있는 부분을 꼭 이해를 해야지 오늘 잘 따라올 수 있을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일단 로그 함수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래프들을 그려보는 연습을 좀 해볼 거야. 오늘은 이제 개념 위주로 정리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 알겠지? 한번 보자. 자, 일단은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배울 게 뭐냐면 로그 함수라고. 자, 이 로그 함수라고 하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하자고. 먼저 로그 함수는 지수 함수의 역함수라 그래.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먼저 지수 함수의 역함수다. 자, 역함수 하면 여러분들이 언제 배워? 우리가 앞에 함수에서 많이 배우잖아. 역함수라고 하는 건 뭐야? x랑 y가 바뀌어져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로그 함수를 구하려면 먼저 지수 함수에서 x, y를 바꿔주면 돼. 그치? 한번 볼까? 자, 이런 거야. Y는 자, 우리가 a의 x라고 하잖아. 그치? 자, 우리 지수함수 배웠는데 우리가 이 조건은 뭐였지? 밑은 반드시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되면 안 됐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지수함수라고 불렀어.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역함수를 구하려고 해보면 어때? Y라고 하는 것은 x로 바뀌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가 있고 x는 뭐로 바뀌어? y로 바뀐다고. 됐어. 그래서 x와 y를 바꿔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y로 정리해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양변에다 로그 a를 취하면 우리가 y는 로그 a의 x라고 하는 이러한 함수가 나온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요걸 우리가 무슨 함수라고 불러? 로그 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일단 로그 함수 하면 뭐다? 지수 함수의 역함수라는 걸 기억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되면 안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좀 해줘야 돼. 알겠어? 자, 그럼 이 로그 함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먼저 정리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함수가 나왔을 때 역함수를 구하는 연습을 좀 해야 되거든. 자, 근데 우리 역함수의 특징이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였지? 여러분들 나중에 다시 한번 배울 거지만 서로 뭐의 대칭이지? y는 x의 대칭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알겠지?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오늘 지수함수를 로그함수로 바꾸는 역함수 과정을 먼저 기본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자. 알겠죠? 자, 그리고 선생님이 뭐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역함수를 바꾸는 연습 좀 한번 해보자.
자, 다음 지수함수의 역함수를 구해보자고. 한번 잘 보자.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y는 5x야. y는 자, 로그에 뭐겠어? 5의 x가 바로 역함수가 되는 거야. 자, 그 과정은 어떻게 된다고? 다시 y를 뭐로 바꿔? x로 바꾸고 그 다음에 x를 뭐로 바꿔? y로 바꿔주면 양변에 로그 5를 취해주면 y는 로그 5x가 나오는 이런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알겠죠, 여러분들? 아주 쉽죠? 자, 그 다음에 얘도 한번 해볼게. 자, 얘도 마찬가지야. y를 뭐로 바꿔? x로 바꿔주고 나중에 한 번에 하는 거야. 지금 연습해보는 거야. 자, 3분의 1에다가 우리가 y로 정리를 해주면 되고 양변에다가 로그 3분의 1을 취해주는 거야. 로그 3분의 1을 취해주면 y는 로그 3분의 1의 x가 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역함수를 구해낼 수가 있다. 알겠지? 자, 한 번 더 해보자. 요건 어떻게 하는지 볼까? 또 마찬가지야. y를 뭐로 바꿔? x로 바꾸고 그 다음에 자, x를 뭐로 바꿔? y로 바꿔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로그 3을 취해줘. 양변 로그 3 취해주면 여기는 뭐가 돼? y 플러스 1이 되지? 그 다음에 로그 3 취해주면 y는 로그 3의 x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정리하면 따라서 y라고 하는 것은 로그에다가 3의 x의 마이너스 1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역함수라는 것을 먼저 기억을 좀 해줘야 되겠어. 알겠지? 그래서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복잡한 식에서 많이 나오거든. 그래도 여러분들이 x, y 바꿔서 y를 x에 대해서 정리하는 연습을 해주면 되겠지. 알겠지? 잘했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이랑 같이 배워볼 거거든. 이 로그 함수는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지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교재 보면 70페이지에 있는 내용 좀 설명을 해줄게요. 70, 71페이지 같이 설명해 줄 거야, 선생님이. 자, 보자 이제. 자, 일단은 이제 그래프를 배울 거거든. 자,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먼저 배우고 나서 다시 역함수의 그래프랑 한번 비교해 보자고 생각하면 돼. 자, 먼저 여러분들 y는 이제 로그 함수라는 걸 배웠어. 로그에다가 a의 x라고 하는 걸 배웠는데, 자, 밑에 조건이 뭐였어? 자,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되면 안 된다라고 배웠지. 자, 이 안에는 어떤 얘기가 숨어져 있는 거야? 그치? 아, a는 0과 1 사이 또는 a는 1보다 크다는 게 숨어져 있는 거야. 그러면 먼저 그래프를 그리려면 밑이 1보다 큰 경우를 한번 그려보는 거야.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그려볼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y는 로그에다가 예를 들어서 밑이 1보다 큰 2x를 그래프를 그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줘야 돼. 알겠지? 한번 그려보자. 물론 나중에 대칭을 가지고 그릴 수 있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수학적인 해석을 해야 되거든, 그래프를.
그러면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점을 찍어보는 게 중요해. 그래서 당황하지 말고 점을 한번 찍어보자고. 자, 어떤 점을 지나는지 보자. 자, 일단 1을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0 나오니까 아, 1,0이 나오구나. 이렇게 찍어보는 거야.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1이 나오구나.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 1이 나온다. 이렇게 찍어보는 거야. 아, 여기 요 점을 지나겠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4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2 나오네. 아, 이렇게 4를 집어넣었더니 2가 나오더라. 이렇게 점이 찍어지고, 그 다음에 한번 2분의 1 한번 집어넣어 볼까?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을 집어넣었더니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아, 이렇게 되는구나. 됐죠? 그래서 이 점들을 아주 이쁘게 연결을 해줄게. 이렇게 연결을 해보니까 이러한 그래프가 나오더라. 이런 뜻이야. 야, 그렇구나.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아, 지수 함수는 어떻게 그려졌어? 이렇게 그려졌지? 로그 함수는 이렇게 그려져. 일단 느껴야 돼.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다가 정리를 좀 해보자고. 첫 번째. <clears throat> 자, 어떤 걸 정리하냐면 일단 뭐보다 크니? 자, x는 반드시 0보다 크게 되어 있네. 정의역이네. 그지? 중요하네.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돼? y는 실수 전체 값을 가지고 있어. 아, 이렇게. 다시 보자고. X는 양수야. 아, y는 실수 전체 값을 가지고 있어. 예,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뭐 콤마 뭐를 지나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항상 지나는 점이 뭐야? 아, 정점 1,0. 지수함수는 0,1을 지났어. 로그 함수는 항상이야. 항상 몇 콤마 몇을 지나? 1,0을 뭐 한다? 아, 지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이런 뜻. 알겠죠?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 자, 이게 뭘 것 같아? Y축이? 점근선이지. 그래서 점근선이 있어. 자, 점근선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겠어? 점근선은 Y축. 그렇지, Y축. 또는 뭐라고? X는 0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점근선이 있어. 한없이는 가까이 가지만 만나지는 않는다. 알겠지? 그렇게 보면 되고, 또 한번 볼까? 밑이 1보다 크지? 자, 이 그래프는 자, 밑이 1보다 큰 그래프야. 밑이 1보다 크니까 어때? X가 커지면서 y도 커져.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 줘야 돼? x1보다 x2가 크면이야. 모든 임의의 x1, x2에 대해서 어떻게 돼? 자, 누가 크다? fx1, f의 x1보다 fx가 2가 큰 무슨 함수? 증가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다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이 네 가지는 꼭 가져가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정리를 해줄게. 자, 밑이 1보다 큰 경우에는 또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볼게. 자, 이번에 선생님이 그린 게 이게 y는, 자, 봐봐. 로그 2x 했거든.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로그 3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거야? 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잘 보자. 로그 3x를 그리려고 하거든. 자, 로그 3x의 그래프를 먼저 써보자. y는 로그의 3의 x라는 그래프를 한번 써보자고. 자, 얘는 1,0을 지나는 거 맞네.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었더니 1 나와. 아하, 그래서 여러분들 3,1, 여기 3,1을 지나, 요 점 지나고 요 점을 지나버려. 오, 그러네. 그 다음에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나와. 이것도 체크해야 되겠다. 3분의 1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이니까 요 점이야. 아, 그래서 3의 x, 로그 3의 x를 그래프를 그리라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려져. 1,0에서 엇갈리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게 바로 뭐야? 로그 3x의 그래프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관계를 많이 물어보거든. 정말 많이 물어봐. 꼭 기억해야 돼. 알겠어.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해 줄게. 밑이 크면 클수록 어때? X축에 가깝고 여기는 Y축에도 가깝지. 그러니까 1, 기준으로 1,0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는 X축에 가깝고 여기는 Y축에 가깝네. 여기는. 그래서 자, 밑이 클수록이야. 밑이 클수록 누구에 가깝다? 아, 축에 가깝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칭 이동도 시킬 거고 막 할 거거든. 자, 그러기 전에 선생님 밑이 0과 1 사이 있는 그래프도 그려주고 가볼까? 좋아, 가볼게요. 선생님이 친절하게. 자, 요거 지울게. <coughs> 자, 지우고 선생님이 만약에 선생님 밑이요. 자, 얘도 한번 가보고 가자. 2분의 1일 때는 어떻게 그려지는지도 한번 알고 싶지 않아? 그렇지. 알고 싶으니까 한번 보자. 자, 여기 X축이 있고, 자, 여기 Y축이 이렇게 있으면, 자, 로그 2분의 1x의 그래프는 뭐 할 것 같아? 감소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집어넣어 보자고. 자, 얼마야? 1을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0 나오지. 그러니까 1,0 나와. 그지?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1 나와. 아, 2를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이 나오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2분의 1을 집어넣어 볼까? 2분의 1을 집어넣었더니 뭐 나와? 1 나와. 오, 뭐, 오메, 뭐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아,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이게 바로 뭐야? 감소함수. 그래서 다 똑같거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이거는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야. 감소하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돼? 우리가 x1보다 x2가 컸을 때에 바로 f의 x1이 바로 f의 x2보다 크다라고 얘기해 주면 되고, 자, 항상 감소 함수에 대한 내용을 꼭 증가 함수랑 비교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야 되거든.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요 감소 함수 내용 기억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 선생님이 그린 게 뭐야? y는 로그에다가 몇 분의 1x야? 2분의 1x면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로그 3분의 1x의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로그 3분의 1x의 그래프는 몇 콤마 몇 지나겠어? 3, 마이너스 1 지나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여기 통과하고 여기 통과하네. 자, 여기 통과하고 여기 통과하고. 그 다음에 3분의 1을 집어넣으면 뭐 나와? 1 나오겠지. 여기 통과하고. 오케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어떻게? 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 이렇게 그려진다. 그래서 요게 바로 뭐야? y는 로그 3분의 1x의 그래프를 그려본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같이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알겠어? 나머지는 다 똑같아. 뭐 점근선, 뭐 x축에 대해서 y축에 대해 점근선을 가지고 1,0을 지나고 다 똑같은데 두 개 그래프를 비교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 알겠지? 고난도 문제에서 두 개를 가지고 문제를 많이 내기도 하기 때문에 선생님 3x래. 3분의 1이지. 3분의 1x 그래프를 많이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두 개를 비교해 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지? 자, 그래서 두 개를 비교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선생님이 뭐 할 거냐면, 자, 보자. 이제 본격적으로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낼 거야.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그래프를 네 개를 동시에 그릴 수 있어야 돼. 자, 한번 보자. 그래서 선생님이 별표 와, 어마어마하게 많이 칠 거야. 자, 그래프를 동시에 그리는 연습을 해줘야 돼. 자, 선생님이 이제 크게 그릴 거야. 자, 여러분들 같이 따라해봐. X축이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Y축이 이렇게 있습니다. Y축이 이렇게 있어. 자, 그래 뭘 그릴까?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일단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뭐가 중요하다? 그래서 y는 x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알겠지? y는 x에 대해서 우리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지수함수는 0,1을 지나면서 점근선이 x축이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y는 자, a의 x라는 그래프를 그리자고. 물론 a는 1보다 큰 경우의 그래프만 그린 거야, 먼저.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함수의 역함수는 어떻게 그리냐? 자, 여기가 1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0,1을 지나고 얘는 1,0을 지나고 1이야. 얘의 무슨 함수? 대칭인 함수지. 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구나. 아, 이렇게 되겠구나. 그래서 요게 바로 y는 바로 로그의 ax다. 자, 로그 ax는 y는 ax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알겠죠?
중요하다. 물론 선생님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지만 둘이 이렇게 만날 수도 있어요. A에 따라서 이 그래프가 두 개가 만나기도 하고 안 만나기도 할 수 있어. Y는 X 쪽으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그런 개념들을 생각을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 지수함수에서 감소함수도 있잖아. 그래서 감소함수 그려볼게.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려보자. 이렇게. 자, 대칭이었지. Y축 대칭이지. 지수함수와 얘는 근데 어떻게 되겠어? a분의 1x라고 놓으면 되겠네. 자, 그래서 a가 1보다 크니까 얘는 a는 0, a분의 1은 0과 1 사이에 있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되고, 또 하나의 그래프 마무리하자. 어떤 그래프가 필요해? 얘의 x축 대칭인 함수, 아까 감소함수 또는 얘의 역함수. 그래서 그래프를 자, 어떻게 그리면 돼? 여기를 통과해야 돼. 반드시. 여기 통과하고 자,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돼. 분홍색 두 개 보여? 요게 바로 뭐냐? y는 바로 로그 a분의 1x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요거는 자, 이렇게 네 가지 그래프를 같이 알아야 돼. 자, 교점이 있다면 y는 x 위에서 만나고 있어. 0,1을 지나 1,0 지나. 대칭이야. 전부 다 대칭이야. 알겠어? y는 x의 대칭이야. 알겠지? 그래서 자, 선생님이 이렇게 화면 이 부분 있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 걸로 완전히 만들고 잘 그려질 때까지 10번씩 연습하는 거 잊지 마. 알겠지? 10번씩 연습해야 돼. 될 때까지 연습해야 돼. 이 그래프가 그려져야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거는 그 다음 과정이야. 일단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자유자재로 그려낼 수가 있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기본적인 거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정리해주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를 해줬어요. 이거 지워도 될까? 여러분들 같이 잘 따라올 수 있겠니? 좋았어. 자, 그래서 선생님이 70페이지까지 정리한 거고 71페이지도 같이 한번 정리를 한 거야. 다 정리해줬고 72페이지 보면 <clears throat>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로그함수 그래프 중에서 로그함수 그래프 평행이동이 있거든. 그래서 요것도 정리를 해줄게. 나온 김에. 자, 이제 로그 함수의 평행이동이 있어. 로그 함수의 평행과 대칭 이동이 있다고. 자, 여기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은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됩니까? 이런 뜻이거든. 평행이동은 우리가 지수함수 많이 해봤잖아. 마찬가지야. 그래프 그리는 연습 많이 해야 돼. 자, 보자. 예를 들어서 y는 로그의 2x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x축으로 평행이동시킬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자, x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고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킨다면 우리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 y-n에다가 자, 로그 2에다가 x-m이라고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뭐 스트레스 받지 마. 그래프를 그리는 거는 일단 평행이동을 시키지 않고 나중에는 점근선하고 어차피 절편을 가지고도 충분히 그려낼 수가 있는 거니까 일단 그래프가 평행이동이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걸 기억을 해줘야 돼. 근데 이 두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 두 그래프는 얘하고 얘는 서로 겹치는 그래프라 그래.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하면 겹치지. 그치? 그래서 밑이 2고 여기도 밑이 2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겹치는 그래프. 우리는 앞으로 겹치는 그래프를 찾아라 그러면 평행이동이나 대치이동을 통해서 겹치는 그래프를 찾아라. 일단은 밑이 같지 않으면 안 돼. 밑을 같게 만들어 줘야 겹치는 그래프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평행이동도 두 가지잖아. X축이랑 Y축. 예를 들어서 보자. <clears throat> 자, Y는 자, 로그 2에다가 이렇게 있어. x-1이라고 하는 그래프가 있을 거야. 얘를 그래프를 그려봐라 그러면 어떻게 그리냐면 잘 보자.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있는데 이건 어때? X축으로 1만큼 오른쪽으로 평행이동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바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점근선이 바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점근선이 얼마겠어? X는 1이 될 때가 점근선이야. 원래 Y축인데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clears throat> 그대로 이용돼. 이게 점근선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 그릴 땐 이렇게 그려야 돼. 점근선이 중요했네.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0 나오니까 여기가 2였어. 아까 1,0이었던 2,0으로 바뀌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아, 대략적으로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점근선이 중요한 거야. 자, 그런데 뭐 이런 그래프는 굳이 점근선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잘 보자. 로그 2에 예를 들어서 2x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 이런 그래프. 요건 여러분들 뭐 같아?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자, y는 로그 2에 2 플러스 로그 2x니까 로그 2의 x에다가 플러스 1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거는 뭐야? y축에 대해서 평행이동시킨 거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식의 그래프를 상상할 수 있냐면, 자, x축이 있고, 자, y축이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 그래프가 1,0이잖아. 1,0에서 원래는 이렇게 된 그래프가 있어. 이게 뭐야? y는 로그 2의 x라는 그래프가 될 건데 여기다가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켰어. 자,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한 칸 올리고 한 칸 올리고 이런 식이야. 아, 그래서 그래프를 이쁘게 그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y축으로 한 칸 이동했어. 점의 이동이야. 점의 이동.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점근선은 바뀌지 않아.
알겠어? 하지만 모든 y값이 바로 1씩 증가하는 이런 형태를 생각하면 돼. 요게 뭐야? y는 로그 2의 x에다가 플러스 1만큼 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그래프를 내가 그려준 이유는 중요한 거는 뭐 평행이동 시켰다 안 시켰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건 점근선을 먼저 찾아보자. 그리고 절편 같은 것만 찾아주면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어떻게 그려질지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평행이동 너무 어려워할 건 없을 것 같아. 알겠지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자유자재로 선생님이 계속해서 그려주는 연습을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뭐 할까? 대칭 이동도 한번 해볼게. 계속 오늘은 그래프 그린 연습이야. 계속 여러분들. 자, 그래프 그린 연습. 자, X축이 있고, 자, X축. 자, 그 다음에 Y축이 이렇게 있으면, 자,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대칭 이동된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하거든. 자, 어떻게 되냐? 일단 기본적인 그래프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있어. 자, 얘는 y는 예를 들어서 로그의 ax라고 할게요. a가 자, 1보다 큰 경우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우리는 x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부터 볼까? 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y 대신에 뭐가 들어가? 마이너스 y가 들어가잖아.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면 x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잘 봐. 마이너스 y의 로그 ax야. 근데 잘 보자고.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바뀌는지 계속 보자. 관찰해봐. 자, y가 마이너스로 넘어가니까 y는 마이너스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로그의 ax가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다시 마이너스가 밑으로 가면 얘는 로그에다가 a분의 1x가 되는 거네. 아, 우리가 배웠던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바로 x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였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x축 대칭, y축 대칭이 뭐가 바뀌어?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y축 대칭이 되고 y축 대칭 그래프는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y는 자, 로그 a에다가 마이너스 x가 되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자, 이게 바로 뭐야? 아, 선생님이 얘가 a가 얘 대칭이지. 얘 y축 대칭이니까 a분의 1이겠지? 여러분들이 a분의 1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얘 대칭인 거 볼까? 얘 대칭인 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겠네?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요 그래프가 y는 로그의 a의 마이너스 x 요거부터 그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그래프를 그려야 돼. 자, 이 그래프에 대해서 무슨 대칭? X축 대칭. 이 그래프에 대해서 얘가 Y축 대칭. 됐어. 그 다음에 사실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의 무슨 대칭이야? 원점 대칭이지. 뭐가 다 바뀌었으니까. 알겠지? 이 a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나간 마이너스가 나가고 다시 나가잖아. 그러니까 y가 마이너스로 바뀌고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니까 바로 원점 대칭이 되고, 아니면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와 서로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이 되겠네.
그치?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요것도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자기 걸로 완벽히 만들어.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쉽다. 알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겠죠. 됐어? 좋았어. 자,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선생님은 가장 핵심적인 걸 정리해 줬잖아. 그런데 항상 그래프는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게 돼 있어요. 막 절대값도 나올 수 있고 가우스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래프들이 나오는데 항상 여러분들은 직접 그려보는 연습을 해야 돼. 아무리 선생님이 도와줘봤자 직접 그리지 않으면 시험장에서 그리지 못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혼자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그래프를 계속해서 그려보려고, 그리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빠르게 풀어가는 방식들을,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들을 연구를 해야 돼. 알겠지 여러분들? 자, 그렇게 여러분들 따라와 주면 되고, 거기 73페이지 이제 우리가 최대 최소랑 이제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자, 한번 볼게요. 8번 한번 볼게요. 최대 최소. 자, 이번에는 뭐냐면 최대 최소야. 자, 이것도 선생님이 뭐 암기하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 이걸 어떻게 뭐 암기하냐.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로그에 자, A의 X라고 하는 것이 있고 Y가 이렇게 있어. 요게 핵심이야. 누가 중요한 거냐? 그러니까 A가 중요한 거야, A가. A가 1보다 크면이었지. 아까 1보다 크면. A가 0과 1 사이에 있으면이잖아. 자, A가 1보다 크면 어떠니? 로그함수 증가하잖아. 그러면 이 y값은 x가 증가하면 할수록 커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a가 1보다 크면 x가 크면 클수록 누가 커져? y도 커진다는 것만 기억하면 나중에 이 x가 이상한 식으로 막 나오거든. 그래도 똑같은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클 때 큰 거야. 클 때 큰 거. 0과 1 사이는 x가 클 때 뭐가 돼? 작아지는 거야. 모든 걸 담고 있어 이게. 이게 지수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에 모든 걸 담고 있는 거야. 뭐 이거를 뭐 외워서 풀려고 하면 안 되지 당연히. 자, 증가함수는 x가 커지면 커질수록 커지니까 진수가 가장 클 때가 전체가 최대가 되겠구나 생각하면 되고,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면 x가 크면 클수록 y가 작아지니까 x가 가장 클 때 y는 가장 작을 거란 생각을 가지고 가면 x 진수의 어떤 모양이 오더라도 어떤 변형된 식이 오더라도 우리는 최대 최소를 구해낼 수가 있는 거지. 뭐 그걸 가지고 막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 어렵지 막 이렇게 하지 말고 머릿속에 항상 기억해야 될 건 밑의 범위에 바로 핵심이 달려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 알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선생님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요건 뭐 나중에 또 선생님이 문제를 많이 풀 거고, 거기 뭐 example도 굉장히 쉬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면 되고, 중요한 건 이걸 가지고 또 나중에 막 치환도 하고 여러 가지 할 거야.
그건 뒤에 가서 또 설명을 해줄 테니까 일단 외우지 마라. 뒤에 가서 선생님 문제 차근차근 풀어줄 테니까 핵심적인 지수 로그함수의 그래프하고 이렇게 풀어가는 방식들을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오늘은 개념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뒤에 가서 넘어가면 이제 선생님이 이제 7번부터 필수의 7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문제 하나씩 풀어볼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꼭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 수고했어.